자, 다음 장이 있거든요. 보시죠. 셋, 둘, 하나.
왔다! 왔어!
자, 그러면은 아까 그 두 개가 어떻게 나오는지, 브이아이피가 뭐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브이아이피 첫 번째입니다. 게스트 리스트 선정. 가시죠. 오백 포짜리입니다. 가겠습니다. 게스트 선정. 하... 오버롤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네, 아시죠? 이거는 진짜 엄청난 확률을 노리고 하는 거라 안 나올 게 뻔한 것들이라, 음, 그냥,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브이아이피 게스트 리스트입니다. 구십 이상이 나오는 거고요. 네, 구십 이상이 나오는 거고, 과연 뭐가 나올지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게스트 리스트 구십 이상 풋버스 가시죠. 어? 어. 반응이 너무 느려서 깜짝 놀랐네. 자, 어차피 다 풋버스일 거고요. 오른쪽부터 볼게요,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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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쓰레기가 나왔네. 그래도 단풍이 맞지?
단풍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가 왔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아하, 라스파도리. 예, 시, 파, 아, 뭐, 넌. 와, 진짜. 아, 피했다 생각했는데 얘가 나오네. 아이콘은 아직 나오진 않았고 뒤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 나온 친구구나. 와, anticipate가 없어? 쓰레기. 오, 벤제마 여기 있잖아. 야, 이에이야. 아, 벤제마 여기 있잖아. 어떻게 된 건데 이거? 자, 다음 장이 있거든요. 보시죠. 셋, 둘, 하나.
왔다! 왔어!
떴다! 크루이프 잘 가. 와.